자, 이제 부정사인데요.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목적격 보어가 나오면은요. 목적격 보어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제 오형식을 생각하면 되겠어요. 오형식. 그 다음에 이제 오형식 문장 구조가 머리에 떠올라야 돼. 그리고 이 오형식 문장 구조의 특징, 목적어랑 보어가 주술관계. 그죠? 문장처럼 된다는 그런 게 탁탁 떠올라야 됩니다. 주술관계죠. 자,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자, want, expect, tell, ask, allow, order, advise 이런 동사 나오면 to 부정사, 이런 것들은 목적격 보어로 부정사를 취한다라는 거죠. 여기 있는 거 암기를 하십시오. 암기. 암기해야 된다. 암기. 자, 그런 의미에서 한 번 더. 아, 잠깐만. 나는 원한다. 네가 답하기를. 당신이 답하는 거야. 당신이 답하는 겁니다. 질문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죠? 아, 여기다 그려야겠다. 공간 좀 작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아, 울고 있는 사람. 그죠? 아이고, 이게 아니지. 울고 있는 사람. 울고 있는 사람. 그죠? 울고 있는 사람. 이렇게. 울고 있는 사람. 그죠? 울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 그죠? 이렇게. 자, 일단 개수 똑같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 2, 12. 12개네. 그죠? 네. 대표적인 거고, 요걸 꼭 알아두세요. 자, 울고 있어요. 야, 이 사람이 누군가 강요했어. force. 어우, 강요를 누가 해버렸네. 강요를. 아유, 강요했어. help. 도와주면 됐을 텐데. tell. 말해주거나. teach. teach. 가르쳐줬으면 됐을 텐데. 그죠? 아니면 encourage. 장려해주면 좋았을 텐데. 격려해주면 좋았을 텐데 자꾸 명령을 하네. 그래서 울고 있는 거야. 어라. 얘 웃고 있어. 그죠? 자, 뭔가 하기를 expect. 기대하면은요, advise 충고해주면 돼. 허락을 해주면 돼. 허락을 해줘. ask. 요청을 해도 돼. 원한다고 하면 돼. get. 그러면 구할 것이다. 근데 이 get은 시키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구하다는 뜻이 아니고. 그죠? 이거 단어 꼭 암기하세요. 몇 개 안 되죠? 몇 개 안 됩니다. 몇 개 안 됩니다.
자, 이거 다음에 목적어 to 부정사 오죠? 그리고 여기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죠. 의미상의 주어 부정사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인 경우 보겠습니다. 자, 원형 부정사가 목적격 보어다. 이거는 이제 이런 구조죠. 주어, 동사, 목적어, 원형 부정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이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동사가, 이 본동사가 있기 때문에 문장이 하나면 동사가 하나입니다. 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 동사 원형은 부정사입니다. 부정사. 동사가 아닙니다. 야, 그럼 왜 동사 원형을 썼느냐? 그거는 왜 동사 원형을 썼냐면 주어가, 이 목적어가 어떤 행동을 하니까 동사 원형을 쓰는 겁니다. 그죠? 동사 원형을 쓰는 겁니다. 목적어가 어떤 행위를 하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네 관계는 목적어가 어떤 행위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목적어가 어떤 행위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나올 때 여기 쓰이는 동동사 있죠. 이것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각과 사역 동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각, 사역 동사. 여기 나오는 지각 동사 있죠? 암기하면 되겠습니다. 암기. 몇 개 안 됩니다. 암기하십시오. 지각 동사, 목적어, 원형 부정사. 지각 동사, 목적어, 원형 부정사. 목적어가 어떤 행동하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거 정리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자, 주어 다음에 지각동사가 나왔어요. 지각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여기 이제 동사 원형이 옵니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이제 ing가 올 수 있어요. 이 구별하는 건 안 나옵니다. 시험에. 그냥 목적어가 하면 동사 원형과 ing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p도 올 수 있어요. pp. 당하는 거죠. 당하는 거. 자, 그래서 얘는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얘는 그냥 보고 듣고 느끼는 그냥 제3자예요. 제3자. 그죠? 주어가 그냥 제3자야. 제3자로서 관찰자야, 관찰자. 관찰자야. 그냥 목적어가 어떤 걸 하는지 그냥 보고 듣고 느끼는 것 뿐이야. 그죠? 그러면 이 동사원형이냐 ing냐 pp에 영향을 주는 건 누구야? 얘야. 목적어가 동사원형 ing, pp랑 이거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둘이 아주 그냥 관련이 아주 커요. 상당히 높습니다. 자, 여기 동사원형 ing, pp가 오느냐는 주어랑 아무 관계가 없어요. 주어랑 아무 관계 없어요. 주어는 그냥 관찰자 입장이야. 보고 듣고 느낄 뿐이야, 그냥. 목적어가 하느냐 당하느냐, 얘가 하느냐 당하느냐, 이 둘이 관계가 있는 겁니다. 둘이.
그래서 둘이 관계가 있으니까 둘의 관계를 잘 살펴보는 거야. 둘의 관계를 잘 살펴보는 거야. 둘의 관계. 지각동사가 나올 때는 목적어랑 보어의 관계를 잘 살펴봐야 돼요. 둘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그러니까 약간 어려워요. 관계를 살펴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조금 어렵지. 그죠? 자, 나는 들었어. 나의 별명이 뭐야? 들리는 거. 이 PP 나왔네. 자, 내 별명이 뭐야? 들리는 거니까. 내 별명이 들리는 거니까. 자, 여기 heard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PP 들어왔죠? 여기는 heard 들어왔는데 여기 원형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지각동사랑 PP냐 원형이는 아무 관계가 없어. 그럼 PP냐 원형이냐는 뭐를 봐야 된다? 목적어와의 관계를 보면 되는 겁니다. 목적어와의 관계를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이제 사역동사를 한번 보겠어요. 사역동사는 약간 느낌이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다릅니다. 자, 사역동사는 이렇게 달라요. 주어, 사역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 근데 얘는 이 주어가 영향력이 있어요. 이 큽니다. 목적어가 하는 게 아니고 주어가 이 동사의 영향력을 팍 주는 거야. 너 해! 이런 식으로. Make, have, let. 몇 개 없죠. 이거 다음에 목적어, 원형 부정사. 목적어한테 너 이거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께서 우리한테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니고 너 빨리 해. 자, 생각하는 거를 선생님께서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께서, 행동은 내가 하지만 선생님께서 이거 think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이제 사역동사 할 때는 주어의 영향력이 큰 겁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데이비드는 자동차를 세척했다라는 얘기죠. 자동차가 세척 당하는 건데 누가? 이 사람이 한 거야. 이 사람이 하게 한 거야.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을 쓴 이유는 즉시하라는 얘기예요. 즉시. 즉시하라. 그 다음에 이제 강제성이 높은 거야. 강제성이 또 높은 거야. 그러면 여러분 이런 것도 있어요. 아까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 있죠? 그럼 이 to부정사는 왜 썼어요? 얘는 강제성이 좀 강제성이 낮아진 거야. 강제성이 낮은 거야. 즉시성도 낮은 거야. 그 낮은 거야. 얘는 즉시성, 즉시하라. 강제성 높은 거야. 바로 해! 이런 얘기죠. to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약간 부탁적으로 하는 거야. 해주면 좋겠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얘도 물론 사역의 의미가 있지만 강제성과 즉시성이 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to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